안녕하세요. 불끈봉 시간입니다. 오늘은 2018년 6월 18일 월요일이고요. 월요일 저녁 11시 35분입니다. 조금 전에 스웨덴하고 축구가 끝났죠. 좀 아쉽습니다. 페널티킥 먹어가지고 1대0으로 졌어요. 굉장히 아쉬워가지고 좀 쉬다가 좀 늦게 <laughs> 방송 시작했습니다. 이해해 주시고요. 오늘은 양쪽 지수 코스닥과 코스피 모두 하락으로 코스피는 1.16%, 코스닥은 3% 하락했습니다. 엄청 하락했죠. 이렇게 하락하는 중에도 우리 불끈봉 종목은 오늘 아침에 제가 불끈봉 밴드하고 불끈봉 단톡방에 불끈봉 조건 검색식에 나온 우리 불끈봉 14개예요. 지금 보이는 화면 여기 보시면은 아이텍 반도체부터 네패스, 대동스틸까지는 양봉으로 14개 중에 10개가 양봉으로 끝났고요. 4개가 음봉으로 끝났습니다. 이 중에는 14개 중에는요, 제가 아침에 조광 ILI하고 대동스틸을 상단 시초가 단타 매매로 했습니다. 특히 조광 ILI 같은 경우에는요, 장 시작하자마자 12% 갭상승했기 때문에 10% 이상 갭상승하면 정적 VI가 걸리죠. 한 3분 기다렸다가 시초가에서 수익 내고 나왔고, 대동스틸도 작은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좀 기다렸다가 대동스틸은 불끈봉 종가 마이너스 2% 지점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매수해서 또 수익을 내고 나왔던 그런 종목입니다. 중단 시초가 단타 매매는 오늘 그런 종목들이 많이 있었지만 양 지수가 빠진 날이라서요. 원래 10시부터 11시까지 하는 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매매를 하지 않았고요. 오늘은 조금 장이 너무 빠지는 것 같아서 조심했습니다. 종가 단타 매매로는요, S맥을 했습니다. 금요일날 했던 종목이에요. S모, S맥이 아니고 S모. 여기 보시면은 종가 단타 매매 종목 말씀 좀 드릴게요. 여기 목요일날 6월 14일날 목요일날 27%로 갭상승했고요.
여기 보시면은 종가 금요일날 13,900원으로 매수했습니다. 이게 오늘 장중에 아침에 1% 갭상승해서 고가 5.4%까지 찍었죠. 이거 에스모 갖고 불끈봉 종가 단타매매 성공했습니다. 오늘같이 빠지는 날도 이렇게 어김없이 수익을 주기 때문에 저는 이 불끈봉 종가 단타매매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종목이에요. 여기서 우리가 일어났던 종목이고 에스모입니다. 여기 요 빨간 전봇대봉 같이 쭉 서 있는 요게 불끈봉이에요. 압도적인 거래량이 있는 요 그 불끈봉 다음날이요. 종가에 매수하는 겁니다. 물론 좀 빠른 거는 2시 40분부터 매수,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는 심심사 334 법칙에 의해서 매수가 들어가는 종목도 있고요. 또 어떤 거는 3시 19분에 한꺼번에 매수해서 시의 단일가에 매도하든지 동시호가에서 매도하는 경우도 한 달에 한두 번씩 나옵니다. 이 에스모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오늘 금요일날 장에 갭상승 1%에 하는 게 아니라 1%에 우리는 보통 2에서 3% 자동으로 매도 걸어 놓죠. 고가는 5% 이상 찍었습니다. 누구든지 이 에스모를 사신 분들은 전부 수익이 났습니다. 물론 저희 회원분들 전부 수익 나셨어요. 그래서 저한테 단톡방이든 단톡 카톡에 감사하다, 고맙다 이런 글들이 많이 올라왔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불끈봉 종가 단타매매법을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010-5967-2768번으로 문의해 주시거나 단톡방 또 밴드, 유튜브 등에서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서 들어오면 밴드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많은 자료들이 있습니다. 또 단톡방은 장중에도 많은 정보를 올려줘가지고 많은 회원분들도 참여하고 계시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재밌게 이렇게 지수가 빠진 날에도 아침 시초가 단타매매는 전부 수익을 나고 이렇게 나왔던 그런 종목입니다. 에스모 종가 단타 매매고요. 잠깐 조광ILI 같은 경우를 좀 한번 보시겠습니다. 조광을 한번 볼까요? 조광ILI. 자, 차트를 한번 볼게요. 이 조광ILI 금요일날 불끈봉이 나온 거죠. 압도적인 거래량. 여기 불끈봉이에요. 불끈봉에 여기 보시면은 잠깐 지우고 보겠습니다.
불끈봉의 종가 위에서 노는 종목이 상단 시초가 단타매매, 밑에서 노는 종목이 중단 시초가 단타매매입니다. 오늘 요게 갭 상승했어요. VI 걸렸던 12% 갭 상승했던 종목인데, 요 고가 올라가는 요 부분을 수익 내는 방법이 시초가 단타매매입니다. 시초가 단타매매는 9시 1분, 2분은 매수하지 않고 대기해서 기다려서 고가와 저가를 확인한 후에 시가 밑에서 잡아주는 방법이 상단 시초가 단타매매인데요. 시초가 근처에서 눌림목 줄 때 잡아가지고 최대 5%까지 수익을 챙기는 그런 방법인데, 보통 빠르면 3분, 길면 한 7분 안에 5% 이상 다 수익 내고 나오는 경우가 아침에 거의 뭐 80% 이상이 그렇게 나옵니다. 이런 종목만 골라내는 그러한 그 기술을 배우시는 거예요. 이런 기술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6월 30일, 요번 주 말고 다음 주에요. 다음 주 토요일, 6월 30일 토요일 날 11시부터 1시까지 혜화역 4번 출구에 있는 대학로 토지에서 11시부터 1시까지 있습니다. 회비는 10만 원이고요. 지금 10명 모집에 지금 현재 7명 등록돼 있습니다. 이제 3분 남으셨어요. 이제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여러분들 곧 찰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그 불끈봉 단타매매 같은 경우는 여기 잠깐 대동스틸도 보시겠어요? 자, 대동스틸 같은 경우에는 여기 불끈봉이에요. 종가 여기가 마이너스 2%입니다. 요 마이너스 2%에 기다려 가지고 매수해서요, 수익 낸 이런 종목입니다. 이런 경우에도 6% 갭상승했어요. 오늘 이렇게 지수가 빠지고 안 좋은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불끈봉 매매법입니다. 조금 전에 설명하다 말았지만 6월 30일 날 오프라인에 오셔가지고 여러분들 한번 배워보시면은 제가 이런 데서 마이너스 2% 기다리는 어떤 그 라인 설정하는 방법이라든가 조건 검색식이라든가 이런 원리들을 알려드립니다. 더 깊이 있게 배우고자 하신 분요, 불끈봉 비법서를 구매해서 보시기 바라겠어요. 불끈봉 비법서는 33만원입니다. 여러분들이 010-5967-2768 2768번으로 문자로 문의 주시면요, 그 입금 계좌라든가 알려드리고요. 택배로 바로 오늘 주문하시면 내일 돌아갈 수 있도록 조치해 드립니다. 여러분들 이 불끈봉은 굉장히 확률이 높고 여러분들이 어디서도 배울 수 없는 놀라운 기법입니다. 불끈봉은 아침 9시부터 9시 반까지 시초가 단타 매매 하고요. 또 10시부터 11시까지 중전 단타 매매 하고요. 11시부터 12시까지 휴식 시간입니다. 1시 이후에 불끈봉에서 하는 30분봉 지지와 저항 라인을 잡아가지고 하는 30분봉 단타 매매가 있어요. 또 수익 매매도 있습니다. 불끈봉은 단타 매매만 하는 게 아니라요, 수익 매매까지 이어지는 겁니다. 또한 2시 40분부터는 불끈봉 종가 단타 매매에 대응합니다. 이렇게 하루 종일 단타 매매로 해서 높은 수익률을 얻을 수 있는 이런 방법이니까 불끈봉 여러분들 사랑해 주시고요. 유튜브 듣고 계신 분들은 불끈봉 제가 이렇게 자료나 컨텐츠도 올릴 수 있는 힘이 되는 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그 힘으로 제가 매일같이 이렇게 사랑을 받고 올립니다. 여러분들 불끈봉 잘 배우셔가지고요, 항상 수익 넘치는 그런 날들이 됐으면 좋겠고요. 내일 화요일장입니다. 또 이렇게 장이 하락으로 있을 때 힘내시고 내일도 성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내일 장 마치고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